파이팅.
화이팅.
파이팅.
음,
파이팅.
네, 못 깨면 탈모입니다.
겁마 진짜 오랜만에.
머리털 다 뽑을 거예요.
헐, 씨.
오케이.
네.
오, 쉣. 빅뱅 팔십억 뭐야?
어, 넘어갈 수도 있겠다. 오, 바컷 뭐야.
아니, 이거 빅뱅 팔, 구십억 되는데?
아, 마약 전문대원.
누구, 누구, 누구 계획이야?
야, 재혁아, 그거 격추업이다.
이거?
네, 딜 하면서 할게요.
오케이.
입장 시간 알려주십시오.
세임이 쓰고.
어, 그, 계호야, 여유 되면은 데카 창, 어, 오케이.
Fountain 깔게요. 우측.
네.
권능 삼십 초 남았어요. 지금 입장 시간 처음에 제대로 못 봐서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어요.
우측 fountain 있어요.
오케이.
정각쯤에 몇, 권능 볼 거야.
Meteor.
세워왔고. 권능 십 초.
오른쪽.
오른쪽.
팬텀 되게 바쁘구나.
역시 인피 더럽게 안 뜨네, 진짜.
Fountain 깔, 아, 못 깔겠다, 지금. 이거 끝나고 깔게요.
아, 천천히 깔아. 지금 굳이 필요 없어.
권능 삼십 초 남았어요.
Meteor.
그리고 권능 이십 초. 십 초.
어, 권능 보고 그렇게. 가운데.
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
에픽 올려주고.
음.
여우야, 스탠스 확인해야 돼.
프레이 켰어?
네, 프레이 켰어요.
오케이.
너무 끼고.
또 meteor 왔다. 권능 삼십 초.
아, 뭐야.
슈퍼노바 날렸어요.
권능 이십 초 남았어. 넘어갈 것 같아.
굿.
응? 입장 시간 알려주세요.
까지.
아, fountain이 없다, 근데.
괜찮아. 오오공.
오오공. 오케이.
슬로우 걸었어요.
오케이.
Meteor.
아, 나 뭐야? 어, 나,
아픈 거.
아, 조졌다.
킬 드렸어요.
펜스가 백이 아니네.
Meteor 오 초 남았어. 형, 그러면은 한번 죽으면은
슬로우 계속 걸고 있어요.
Fountain 우측 깔았어요.
미아이 링크 일단 넣어요. 권능 십오 초 남았어. 이제 십 초 남았어.
오케이.
아픈 거.
어,
아, 씨.
위로, 아, 무적기.
이거 권능 끝나고 오 초 뒤에 meteor 떨어져요.
네.
떨어졌어. 까비. 어, 나 나도 meteor 십 초.
Fountain 깔았어요.
아픈 거예요.
권능 이십 초 남았어요. Meteor 왔어. 권능 십 초.
왼쪽 발판.
곧 권능.
위로.
위로.
이거 끝나고 십 초 뒤 meteor.
Meteor 지나고 극딜.
네, 이거 끝나고 프레이 킬게요.
오케이. 들어올 때 조심.
Meteor 곧 떨어져.
네. 버프 다 넣었고요.
왔어.
이거 지나가면 킬게요.
오케이.
계급딜.
보고.
켰어요.
저는 나이스.
중존. 슬로우 계속 거는 중.
Meteor 십 초, 그리고 권능 이십 초 남았어.
지금 검마 위치 잡고 있어요.
스탠스 확인하고. 권능 십 초 남았고 이제 meteor 떨어져.
우측 fountain, 우측 발판.
권능 오 초 전.
무적기.
슬로우 걸어놨어.
Meteor 이십 초 전.
진짜?
강화.
Meteor 오 초 전.
그,
음, 스탠스 확인해. 내가 브리핑 해줄게.
우측 발판.
없으면. 권능 십오 초 남았고 권능이랑 meteor 겹쳐요. 뭐가 먼저 올지 몰라.
Fountain 깔았어요, 우측.
네.
아유, 세다.
어.
오 초 뒤 권능. Meteor. Meteor가 먼저 왔어.
우측 발판.
뒤로.
위로.
우측 발판. <clears throat>
제가 내려가 있, 저 내려가 있을게요.
이거 살이고. 네.
이번 하고 체크하셔야 돼요.
프레이 오십 초.
Meteor 십 초 남았어요.
프레이 사십 초 남았어요.
메테오.
들어왔어.
우측 발판 있어요.
권능 삼십 초 남았어요. 이번 meteor랑 권능도 겹쳐요.
슬로우 걸어놨어.
우측 fountain 깔았어요.
권능 meteor 십 초 남았어.
이거 오고 프레이 쓸게요.
어. 다음 권능의 프레이.
요 파컷 빠졌다.
위로.
오케이.
이거 그 meteor 끝나고 프레이 쓸게요.
아, 아야, meteor 끝, 어, 맞아. 권능 끝나고 meteor.
제가 제가 내려가 있어요. 제가 내려가 있어요. 네.
죄송.
meteor 곧 오지?
그거 샤프 쓰셔야 돼요, 샤프.
응, meteor
어, 스위칭 중.
왔어.
이거 끝나고 쓸게요.
네.
아픈 거.
강화, 조심.
쓸, 쓸게요.
강화 조심.
썼어요. 힐 좀.
meteor 이십 초 남았어. meteor 십 초. 그리고 권능은 삼십 초.
아픈 거.
어, 더블. Meteor.
어.
Fountain 깔게요. 우측 fountain.
권능 십 초 남았어요.
좋아, 빠지고 들어갈게요.
오른쪽 발판 없어.
슬로우 걸었어요.
음.
이제 권능.
어,
뒤로, 왼쪽에 하나.
위치는 잡아 놓을게요. 위치 잡 잡아 놓을게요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 그래서
meteor 십 초 남았어.
아, 권능이었구나.
음, 말해줬는데 안 되지.
시간, 시간 안 맞다. 아, 딜이,
오른쪽 발판에 피할 수 있어요.
어차피 데카 많으니까 뭐.
그래, 좀 여유로워.
좀 아픈 거예요, 이거 아픈 거.
오늘의 안재혁은 덕후라고.
네, 딜 넣는 게 더 재밌다.
<laughs> 권능 삼십 초 남았고 meteor 십 초 남았어.
우측 fountain 깔았어요.
여기 마약도 없는데. 곧, 곧 meteor.
이번에 존나 센데?
우측 발판 있어요.
지금 존나 밀고 나와.
우측 발판.
권능 십 초 전.
위로.
우측, 우측 발판.
밀격 조심.
끌려라. 끌려.
아, meteor 십 초 남았어.
들어올 때 조심. 때려라. 왜 안 때려? 왜 안 때려, 얘. 아, 미친년이.
저 눈, 눈치 보고 때려 저거. 곧 meteor.
힐 한 번만.
아, 뭐야. 순식간에 세 개 깔아버렸어? 데카 네 개 남았다. 그래도.
고난에서 힐 먼저 해줘. 힐 먼저.
아픈 거.
다들 여유롭게 가요.
아, 미친.
저 피 조금 남았다고 조급해하지 말고.
더 드리고 갈게요. <clears throat>
지금 여기서 버프 한 번만 리필해 주세요.
meteor 십 초에
뭐
또 이 분 남았네.
네네.
뭉치 버프 같은 쿨이라든지.
meteor 오 초 남았어.
버프 썼어요.
네.
다들 익스 그림 필요한 직업들은 그건 하나 드세요.
팔 쪽.
몸에 검은색 확인하시고.
죽으면 저거 합시다. 저거 링크.
계호 검은색 확인.
이거 데카 제일 적게 뽑으신 분이 몇 개죠?
재호야 검은색 확인.
전 데카 네 개.
나 일곱 개?
나 여섯 개.
여덟 개요.
저 열 개, 저 열 개요.
재호야 검은색 확인. <clears throat> 오호. 뭐야, 벌써 사분의 일 깠어. 일 분 만에.
일단 아크 버프는 넣었어요. 참고만 하세요.
네.
헬스 빠진다 이제.
야, 백억 뜨는데?
그때는
야, 재혁아, 네가 거기서 딜 많이 해야 돼.
뭐야, 비숍이 사 패에서 좋아가지고.
와.
흰색이야?
권능.
재혁이 역시 흰색이 맞다.
힐이 있으니까 포션 못 먹는 거 감안하고 해. 난 헷갈렸다. 힐을.
이거 파괴 버프 받고 때린 거라서 졸라 세.
아크 버프 또 넣었습니다.
권능. 흰색으로 가야 돼. 아하.
헤리 가슴이 안 찾았어.
뭐야, 집 벌써 저렇게 깠어?
어, 불독으로 하니까 재밌다.
저 스탠스 이십 초 남았어.
와, 이거 백억 개쩐다.
권능.
와,
빠르네.
네, 수고요. 어, 씨발, 배, 배리어 쳤어.
수고하셨습니다.
다
개새끼.
아이고.
살았지?
개새끼.
이 뭐야 뭐야.
수고 수고.
발악하네.
바락한.
아, 아, 이거 세다.
수고하셨.
누가 치니?
저번에 대현이가 쳤지?
응.
어, 돌아가면서 한 명씩 치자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아, 그래도 원, 원드 크래쉬 다행이다. <laughs>
뭐야, 뭐야.
어, 잠깐만, 패주 안 떴는데.
뭐야?
어, 뭐야, 누가, 누가 친 거야?
오, 씨.
나 잘못 눌렀.
수고하셨습니다.